자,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서면 방동리에 위치한 장절공 묘소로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뒤에 상에 고려 태사 장절공 신숭겸 장군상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저기 장절공이라는 분이 어, 신숭겸이라는 얘긴데, 에, 그럼 신숭겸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태조 왕건이 평산 신씨라는 성을 하성을 해줬는데요.
예. 네. 예.
어, 그 전해진 이야기가 어, 그 태조 왕건하고 평산에서 이렇게 사냥을 했다고 그럽니다.
예. 예. 아, 예.
근데 그 기레기가 세 마리가 날아가는데, 아, 누가 저걸 맞춰보겠느냐?
네. 아.
그러니까 그 능산이 어, 내가 맞춰보겠습니다 해서 첫 번째 날아가는 것을 어, 맞췄다는 거죠.
아. 예. 어. 아.
어, 그래서 어, 바로 명수다 이런 의미에서 어, 그 평산 지역, 지역의 성을 따서 그 본관으로 삼게 해줬다고 합니다.
아. 음. 아. 어. 예. 춘천에 이런 그 자리를 만들게 된 무슨 좀 배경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어, 그게 이제 그 공산전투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네.
어, 신숭겸 장군이 왕건을 구해주기 위해서 왕건의 투구 쓰고 왕건의 갑옷 입고 왕건의 말을 타고 적을 유인을 한 거죠.
어. 어. 아, 유인작전 썼군요.
예, 예.
어.
왕건은 일반 병사의 복장을 입고 구사일생으로 어, 살아남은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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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는 약간 좀 찌질하게.
예, 예.
예, 예. 신숭겸 장군은 어찌 됐습니까?
어, 신숭겸 장군은 그때 이제 후백제군이 목을 쳐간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신숭겸 장군이 어떻게 보면 왕건을 살린 생명의 은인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그런데 뭐 왜 하필 춘천에 왔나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본래 이 자리는 왕건의 스승인 도순국사가 왕건의 자리로 잡아준 자리였다고 합니다.
네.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신숭겸은 그렇게 자기를 위해서 죽었지만 그 후손들이라도 잘 되게 해줘야 되겠다.
예. 예. 아,
그런 의미에서 왕건이 자기가 묻힐 자리를 기꺼이 어, 신숭겸 장군한테 어, 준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그 아까 말씀드렸던 신숭겸 장군이 그 기러기를 맞추는 그런 벽화며 저기 공산 전투 장면이 어, 부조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구경하고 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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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동상이 저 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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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 그렇게 하시죠. 예.
어, 신숭겸 장군 묘로 왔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봉분이 세 개나 있어요.
어, 여기는 아주 유명한 또 전설이 있죠.
아, 그래요? 예.
공, 공산전투에서 신숭겸 장군이 어, 돌아가신 거죠.
예. 예. 예.
근데 목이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뭐, 목이 달아났다 그랬죠.
백제군이 가져갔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왕건이 신숭겸 장군의 시신을 수습을 해와서 여기에 이제 도선국사 잡아준 바로 이 자리에 안장을 하는데 목이 없기 때문에 황금으로 목을 만들어서 같이 묻어드렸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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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을 만들어서. 어,
그런데 나중에 누군가 그 황금을 도굴 해가면 안 되겠죠.
예. 아,
그래서 그것을 위장을 하기 위해서 똑같은 봉분을 두 개를 더 만든 겁니다.
어, 어. 여기서는 보실 때, 아, 이 혈은, 아, 저 수준으로 봤을 때 네.
네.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이 정도라면 저 현무몽의 기운이 다 이리 한꺼번에 빠른 속도로 내려오기 때문에 아주 대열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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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혈이라는 그런 어떤 뭐랄까요, 논리적 증거, 뭐 그걸 몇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음. 음.
혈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용을 따라왔던 기가 그 혈장의 기가 모여야 그 혈이 되는 거란 말이죠.
예. 그렇죠. 빠져나가면 안 되죠.
기가 모이지 않으면 혈이 아닙니다.
흩어지면 안 되고.
예.
예.
그래서 그 기를 모으기 위해서는 어, 네 가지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예. 아, 혈장 사요소.
그, 그걸 이제 혈장의 사유라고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첫째가 이제 입수 두둔인데요.
입수 도두. 예.
그 용을 따라왔던 기가 한꺼번에 이 혈로 바로 들어오면 안 되겠죠.
예. 예. 예, 예.
어, 용을 따라왔던 이 기도 한꺼번에 이 묘가 있는 혈장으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고, 먼저 한번 뒤에다 모아놔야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 기가 모여있는 장소, 지금 저 담장 바로 아래가 되겠는데요.
변압기 장소.
예, 예.
예.
그 자리가 바로 입수도두라고 하는 겁니다.
아, 입수 도두. 자, 그럼 입수 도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뭐가 있습니까?
네, 네, 네. 어, 두 번째로 이제 선익이라는 게 있죠.
선이.
선익의 역할은 뭐냐면 입수 두두에서 모였던 기가 어, 옆으로 새나가면 안 되겠죠.
예. 아,
저기, 어, 제일 위에 어, 블록 한 대가 입수 두두라면 여기 지금 이 담장을 옆으로 이렇게 써놨죠.
예. 입수 도두가 있고, 네.
담장 선이, 선이 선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순전.
그 다음에 이제 순전이 있죠.
예.
여기에 위에 입수 두두의 기운이 옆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선익이 보호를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앞으로 계속 빠져나가면 안 되겠죠.
아, 안 되죠.
계속 이렇게 퍼지게 되면 기가 이렇게 퍼져나가니까 오므라들어야 되겠죠.
예. 예.
이게 마치 사람의 입술처럼 생겼다 그래서 어, 순전이라고, 입술 순자를 써서.
순전. 입술 순자에다가,
예. 그래서 그 기가 모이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는 흙이 일반 흙하고는 다르죠.
예. 예. 아,
거기에서는 아주 순하고 깨끗하면서도 밝은 오색토가 나와야 됩니다.
예. 좋은 오색도, 아, 나오게 돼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어, 비석비토라고 해서, 어, 풍수용어로는 혈토라고 합니다.
어, 돌도 아닌 것이, 흙, 흙도 아닌 것이, 예.
네. 그러니까 순한 흙인데, 흙인데 기가 모여 있기 때문에 그게 돌처럼 단단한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기가 모이는 혈이냐 아니냐의 판단의 기준은 이 네 가지.
를
입수두가 있고, 양쪽에 선익이 있고, 앞에 순전이 있고, 안에 땅을 팠을 때 혈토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있고, 선익이, 순전 있고, 혈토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하수사가 있어야 되고, 예.
예.
그러면 다섯 가지네요.
어, 하수사는, 어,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혈토까지. 예. 필수상은 아니고, 어.
필수사항. 근데 이 네 가지.
예.
그러니까 혈장의 사유서라고 하는 거죠.
예.
어, 혈장의 사유서를 얼굴 가지고 다시 한 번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어, 입수 두두는 이마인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선익은 이 광대뼈까지, 이마에서 광대뼈까지.
예.
이마는 좁고, 어, 광대뼈까지 좀 넓어지죠.
예.
계속 넓어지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앞에 좁아서 이 턱에서 어, 만나는 거죠.
다시 좁아지네. 예. 예.
이 턱이 바로 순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용어로 따진다면 어떤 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네네. 어, 이건 대단한 힘 있는 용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용의 이제 역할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어, 용의 역할은 땅의 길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마치 그 전기선처럼.
그렇죠.
예.
전선과 같은 역할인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가전제품이 있다 치더라도 전기 선이 연결되지 않으면 그 가전제품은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예.
마찬가지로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놓고 아무리 좋은 개 묘를 써놨다 치더라도 뒤에 용이 연결되지 않으면 그 자리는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이제 용과 혈에 대해서는 이야기했는데 이제 사에 대해서 어, 사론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사론으로 따진다면 일단 그 좌청룡 우백호 뭐 이거부터 먼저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어, 사의 역할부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사는 혈에 모여있는 기가 바람 타고 흩어지니까 흩어지지 않도록 주변에서 에워 감싸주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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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청룡과 백호가 겹겹이 겹겹이 에워싸주면 그만큼 기가 오랫동안 보존되기 때문에 발복이 더 크게 더 오랫동안 이어져 간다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오랫동안 가는 게 지금 중요한 거네요.
네네네. 네.
남은 게 이제 수입니다.
예, 예, 수.
그리고 수구 쪽에서 바라보는 이 현무정이나 이런 형태는 어떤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자, 수구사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수구사에는 뭐 뭐가 있습니까?
네네네. 어, 크게 네 가지가 있죠.
네.
한문이 있고, 화표가 있고, 북신이 있고, 나성이 있습니다.
네. 어? 어, 예. 나성에 있어요. 예. 그럼 요런 지금 형태로 지금 써 있는 어, 요런 거는 지금 어느 종류에 해당이 됩니까?
어, 이건 어, 한문에 해당됩니다.
한문. 한문에 대한 좀 풀어주시죠.
한문은 막을 한자에 어, 문문자죠.
네. 예.
그래서 보국의 입구를 문설주처럼 막아준다 해서 한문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보국에는 항상 일정한 유량이 유지가 되겠죠.
예. 아. 예. 음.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물은 재물이기 때문에 이 안에 재물이 마르지 않는다라고 봐서 부촌이 들어온 거죠.
네. 네. 음, 그러니까 물이 나가되 아주 천천히 흘러나가게, 그리고 바위로 돼 있음으로써 이 수구가 깨지거나 수구가 확 열리는 걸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한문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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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그, 그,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저 신숭겸 장군 묘소를 둘러봤는데 신숭겸 장군 묘의 에, 내용들을 간단하게 에, 한번 어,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신숭겸 장군의 묘소는 기본적으로 대열입니까, 소열입니까?
네. 어, 대열입니다.
아, 이건 대열로 봐야, 대열로 봐야 된다.
아주 대열이죠. 네, 네, 네.
신숭겸 장군 묘소의 용은 어, 입수로 보면 무슨 입수인가?
네. 징, 징용이 있습니다.
어, 직룡 입수.
네.
그 다음에 신숭겸 장군의 묘소의 에, 봉분은 몇 개인가?
아, 세 개죠.
<laughs> 봉분은 세 개이다.
<laughs> 네.
세 개인데 그것이 어, 한, 한, 한 사람의 묘다.
하나만 진짜고, 두 개는? 예, 예, 네, 네, 네.
그죠? 한 사람의 묘를 세 개로 이렇게 만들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사, 봉우리, 주변에 봉우리.
예, 예. 예, 예.
어, 좌청룡 우백호는 어떤 특징이 있다. 여기는.
어, 용호 비화라고 그랬죠.
예.
어, 두 자청, 청룡과 백호가 서로 비슷, 비슷비슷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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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대적으로 어, 조화를 이루고 있다. 높이나 뭐 규모에 있어서 조화를 이루고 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
앞에 있는 그 청룡과 백호를 제외한 앞에 있는 여러 봉우리들도 상당한 그 의미를 가진 어, 네, 노적봉이라든지 그 다음에 문필봉이라든지 그 다음에 투구봉이라든지 뭐 아까 고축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이 있었다.
음. 네. 그렇죠. 매우 귀한 동물이 된 거죠. 네. 음. 예, 예. 고축사라든가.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 물로 와서 물에서는 지금 여기 봤을 때 이제 아, 이 저 신숭겸 장군 묘소의 어, 수구는 음.
네.
잘 관세되어 있다, 열려 있다.
아, 잘 관세되어 있죠.
잘 관세되어 있다.
아주 교과서처럼 잘 관세가 되어 있죠.
근데 예, 여기에 그 수구사는 어, 네 가지의 그 수구사 중에 어디에 속한다?
한문에 해당되죠.
한문에 해당된다.
네.
예, 그래 이런 정도로 어, 우리가 음. 신숭겸 장군 묘소를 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어, 함께 해주신 우리 정경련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